뽁TV!
안녕하세요, 뽁TV 여러분. 오늘은 고양이 밥그릇틀을 만들겠습니다. 이것이 설계 도면입니다. 좌측에 치즈, 우측에 밤이, 위아래 구배를 주어 밥을 먹는데 편하게 설계했습니다. 자, 만들어 볼까요? 고고! 제작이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면 치즈, 밤이, 밥그릇이 하나씩 따로따로 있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 60, 여기 90mm 약간 구배를 줬어요. 아, 여기 글씨를 잘못 봐가지고, 아, 엔진데 <laughs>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요렇게, 여기 앞쪽이고요. 여기다 밥그릇을 놓고 사료 그릇이 되겠습니다. 제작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렇게 일단 치즈와 밤이의 먹는 모습을 촬영하겠습니다.